안녕하세요. 다육앤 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서초구 무지개 다육에 나와 있는데요. 무지개 다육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한 번씩 입고돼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남아져 있는 아이들 한 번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무지개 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로즈 라인은 가격은 15,000원이래요. 로즈 라인이 살짝 끝라인 쪽으로 저번 주에서 소개해드린 것보다는 살짝 끝라인 쪽으로 빨갛게 들어가져 있네요. 두수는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큰 아이가 있고 작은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가격 15,000원이라고 합니다. 오팔리나 자연군생인데요. 오팔리나 자연군생도 이렇게 사두 확실히 지금 이 풀분에 있어서 그러지 화분에 심어 놓으면은 확실히 더 예뻐질 거고, 이제 이 오팔리나는 굳혀져야 하겠죠. 조금 덜 굳혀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모습으로 있어요. 오팔리나는 뭐 기본적으로 항상 많이 나오는 아이들이고, 사두로 전체적으로 보면은 거의 다 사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사두든 옆으로 사두든 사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 정도 있거든요. 가격 13,000원에 있고요. 로사 핑크라는 아이죠. 노사 핑크가 있어요. 노사 핑크는 가격은 나와 있지는 않네요. 가격 10,000원이네요. 노사 핑크가 가격 10,000원인데요. 모종포트에 있는 아이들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죠. 이 아이는 많이 컸어요. 크고 굳혀져 가고 있는 중이네요. 10,000원 하고요. 피어리스 자연군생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피어리스 자연군생이래 노제트가 이렇게 큰 아이들도 있고, 지금은 피어리스가 물은 빠졌어요. 가을에 돼야 끝라인 쪽으로 물들고 조금 핑크 보라 이런 쪽으로 물이 들겠죠. 사두, 로제트가 크면 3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2,000원 하고요. 초코 그레이스 중품이라고 합니다. 초코 그레이스 가격은 30,000원 하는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색감 진하죠. 노제트도 이렇게 예뻐요. 12cm 풀분에 이 정도, 노제트는 꽤 크죠. 백분이 있어서 이 아이도 색감은 조금 진한 색감인데 조금 가려져 있고요. 핑크 플로라 가격은 8,000원. 핑크 플로라가 요즘 이런 아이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굳혀지면서 노제트는 조금 작아지면서 빨갛게 물들겠죠.
외두로 있는 아이들 가격 8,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많이 굳혀져서 묵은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큰 아이들은, 로제트가 큰 아이들은 목질화가 되어져 있어요. 예쁘게 물들었죠. 이 아이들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안쪽에서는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로제트가 이렇게 큰 아이들도 있고요. 조금씩 형태는 조금씩 다르죠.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들이고요. 서리꽃도 있는데 군생으로 되어져 있죠. 로제트 이런 아이들은 살짝 굳혀져야 될 거고, 서리꽃도 물들면 빨갛게 예쁘게 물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한몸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핑크 드래곤 두수는 이 정도 많이가 있어요. 핑크 드래곤인데 굳혀져야 되겠죠. 저도 이 상태에서만 봐가지고 굳혀지면은 핑크 드래곤이니까 아무래도 핑크색으로 더 빨갛게 물이 들겠죠. 군생이라서 아주 멋있을 것 같아요. 30,000원 하고요. 말간 자연 군생이에요. 이렇게 두수 크고 이렇게 아우 너무 예쁘게 굳혀졌죠. 아이들 10,000원, 15만원, 15만원 하고요. 플로리디티 20,000원이에요. 이렇게 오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벤바디스도 이 아이들은 뿌리가 다 있고 굳혀진 아이들 가격은 40,000원. 어우, 두수가 이 정도 되는 아이가 있고요. 이 정도 되는 아이가 있고요. 묵둥이에요. 목질화 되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물만 들면 너무 예쁘겠죠. 이렇게 벤바디스가 몸값이 살짝 올랐다고 합니다. 아우, 너무 로제트 예쁘게 생겼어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옹기시마 벨바라 가격은 25,000원인데요. 이런 모습이에요. 묵둥이에요. 묵둥이 지금 굳혀지고 있어서 아직 물은 많이 들어있지는 않아요. 물이 들어가는 중이라서 이렇게 피멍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철화도 여름에는 이 아이들이 잠을 자니까 그래도 물을 살짝 주면서 관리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물을 너무 안 줘도 이 아이들이 조금 마르더라고요. 저는 말랐어요. <laughs> 물을 안 줬더니 말랐어요. 이 아이들은 이제 샐러드 볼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테라잼 3두나 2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3두, 2두 물도 많이 들어가면서 많이 굳혀지고 있는 이 텐트라잼이에요. 3두나 2두 이 정도 되는 아이들 가격 4,000원 하고요. 샴페인 쌍두 <laughs> 샴페인 2두로 되어져 있는데 이 아이들 가격은 5,000원 합니다. 2두예요. 다 맞대고 있는 아이들 2두로 되어진 아이들이 5,000원 하고요. 카시오 적금 가격은 50,000원 하는데 이렇게 멋진 모습이에요. 카시오 적금 남아져 있어요. 멋있죠? 엄청나게 몸값도 있지만은 가격도 있지만은 이렇게 멋있어요. 굳혀지고 큰 아이.
로제트가 아주 큰 아이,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 아이들이 있고요. 엑스칼리버라는 아이 10만원 하죠. 엑스칼리버도 쉽게 나오지 않는 아이더라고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고요. 레이첼 철화도 가격은 5만원 하는데요. 쌩얼하고 철화가 엮여져 있는 모습이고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쌩얼이죠. 스테이트 금은 이런 모습 아니잖아요. 이 아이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쌩얼 7,000원 하고요. 미니벨금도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붙여지면 예쁜 아이들이에요. 두수는 이 정도 되고 가격은 5,000원. 조금 더 이제 굳혀져야 되겠죠. 로제트가 물들면 너무 예뻐요. 자구도 나오네요. 이 정도 되는 아이들 5,000원 하고요. 토리멘사도 꽃이 피는데요. 또 꽃이 추설송에서 나오는 그런 모습의 꽃 같아요. 추설송 같이 이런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토리멘사라는 아이 가격은 8,000원 하고요. 꽃은 핑크색 꽃이 필 것 같아요. 약간은 꽃을 물고 있는 게 핑크색 꽃이거든요. 추설송 꽃대가 올라오는 것처럼 올라오네요. 모종포트에 들어져 있지만 입장수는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얘들도 가격은 5,000원 하고요. 사랑미는 가격이 3,000원 외두로 되어져 있고요. 애플미인도 가격은 3,000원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어요. 떼글떼글 굳혀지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람마다 취향은 틀리지만은 저는 애플민이 좋아요. 그래서 한번 실패하고 재도전해서 또 키우고 있답니다. 러우 백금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3두로 되어져 있거든요. 러우 백금도 가격은 2만원 하는데요. 3두로 되어져 있는데 많이 굳혀가고 있으면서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있네요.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이렇게 두 포트 있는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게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네요. 너무 예쁘네요. 바닐라비스 가격은 2만원이랍니다. 큰 아이들이 있고 자구들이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바닐라비스 이 정도. 기본적으로 이 정도에 있는 아이들이 거의 2만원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린 에머랄드 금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도 자구는 많이 달아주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한 번씩 키워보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이 아이들 두수가 조금 나왔어요. 많이 나왔어요. 원래 이렇게 외두로 있었는데 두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굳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페리도트도 가격은 8,000원 합니다. 페리도트 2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모난데스도 가격은 4,000원 하고요.
갈리버는 가격이 8,000원. 칼리버 요즘 또 이렇게 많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고요. 블루엘프도 남아져 있어요. 블루엘프도 색은 많이 빠졌네요. 가격은 8,000원 하는데 이렇게 5두나 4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4두, 5두 이렇게 있고요. 샤를로즈도 이 3두나 2두, 외두. 아우, 노제트 예쁘죠? 외두도 노제트 참 예쁘네요. 빨갛게 물들으면 예뻐요. 샤를로즈 가격은 5,000원 하고요. 마디바도 참 다양하게 많이 나오잖아요. 마디바가 이 3두로 딱 되어져 있는 아이예요. 적신군생인지 그거는 확실하게는 모르겠어요. 3두로 정확히 이렇게 세 3면으로 있어요. 가격은 5만원에 나와져 있는데 많이 굳혀져서 이렇게 확 휘어져 있는 모습이 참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노제트 3두가 참 예쁘게도 생겼지만 하나하나 또 예쁘게 되어져 있답니다. 5만원 하고요. 휴밀리스도 소개를 해드리는데 휴밀리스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져 있는 아이들, 옆으로도 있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들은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키가 조금 위로 올라갔어요. 가격은 16,000원 하고요. 마돈나 소개해드렸죠. 마돈나는 16,000원. 이 아이들 아직은 작아요. 한 5cm 다 미만으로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 잘 키워서 몸값 건 아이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과 마리아도 색감이 빠졌네요. 빨간색이 빠졌죠. 가격은 15만원 한답니다. 이 아이가 여기 자구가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시에라도 가격은 18,000원 하네요. 맵이나 금도 이 정도 풍성한 아이들 가격은 24,000원 하고요. 항상 소개해드렸죠. 베로니카 가격 10만원에 이 아이들 있고요. 조금 작은 아이들은 6만원에 나와져 있고요. 블랙타이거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잖아요. 요즘 이런 색감의 블랙타이거가 아니더라도 색감이 이렇게 좀 진한 색감의 노제트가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은 몸값이 조금 있더라고요. 블랙타이거도 3만원에 나와져 있어요. 이렇게 많이 노제트를 오므리고 봉황처럼 이렇게 많이 형성을 했네요. 아무래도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 굳혀지면서 조금 다른 더 멋스러운 포스를 하더라고요. 레몬 노즈 금도 가격은 5만원이랍니다. 레몬 노즈 금도 굳혀지고 있죠. 하얀 많이 졌죠. 굳혀지고 있어요. 항상 소개해드렸죠. 사랑목 사랑목도 이런 사랑목이 있잖아요. 외두로 되어서 토피어리처럼 동그랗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도 가격 착하게 나와져 있는데, 이 아이들은 이제 이 정도 굳혀가면서 수형을 잡았으면 시간이 좀 걸렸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은 3만원 하거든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수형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꺾여져서 수형을 잡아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가격은 3만원 하고요. 이렇게 해서 무지개 다육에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